뭐 또 궁금한 거 없어? 20년 후에다.
극장을 꺼려하는 상황에 OTT 서비스로 개봉한 영화 콜입니다. 먼저 말씀드리자면 그 어떠한 대가나 홍보를 받고 제작한 리뷰가 아닙니다. 영화의 장르는 스릴러물입니다. 그 중에 타임슬립을 소재로 사용했죠. 타임슬립의 시초격인 영화는 유명한 것이 프리퀀시와 나비 효과가 굉장히 유명했고 국내에서도 이런 종류의 영상이 큰 인기를 끌기도 했어요. 시그널이라든가 시그널이라든가 시그널이 그랬죠. 전 개인적으로 나인도 참 괜찮았는데 아무튼 이러한 영상들의 공통점은 과거와 현재가 연락이 닿을 수 있게 되면서 시작된다는 것이고 영화 콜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시간의 서연과 과거 시간의 영숙이 서로 전화 연락을 하게 되면서 영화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한 가지 눈에 띄는 차이점은 다른 시간대에 같은 공간에서 발생되는 사건이라는 거죠. 전 사실 걱정 반 기대 반이었습니다. 대부분의 타임슬립은 장소를 굳이 공유하지 않더라도 시간 변화에 따른 어떤 사건에 치중하다 보니까 장소 변화에 대한 연출이 크게 중요하게 작용하지는 않았는데 콜은 그렇지가 않아요. 같은 집에서 발생하는 사건이다 보니까 과거가 달라지면 현재도 달라지고 그 달라진 현재의 상황에 따라서 집의 상태도 달라져야 하는 거죠. 더욱이 그 장소에는 과거에는 영숙이, 현재는 서연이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인물이 죽었다 살아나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거예요. 인물이야 죽으면 안 보여주면 되는 거고 주변 인물도 모르쇠로 일관하면 간단하게 해결이 되지만 장소, 더군다나 매일 거주를 하고 있는 집이라는 장소를 사건에 따라 변화를 주기가 어려우니까 말이죠. 이 문제를 제작진은 영상 기법으로 해결을 했습니다. 조건값에 따라서 집의 컨디션을 SF적인 CG와 색채감으로 변화를 준 거죠. 이 부분은 CG의 퀄리티를 논하기는 어렵고요. 아마 이 방법밖에 없지 않았을까 하는 약간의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뭐 그래도 자고 일어났더니 달라져 있는 그런 무책임한 연출보단 낫겠죠. 영화의 총평을 네 가지로 나누어서 정리해 볼게요. 물론 철저히 주관적인 평이고요. 전 작품성보단 대중성에 더 친화적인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개연성은 언젠가부터 일반인들도 많이 따지는 부분이죠. 사실 매체의 발달로 인해서 눈높이가 높아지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흔한 말로 이게 말이 되나? 라고 따지는데 전 이건 좀 애매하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애초에 영화나 드라마가 현실성을 따지기보다는 가상의 소재로 펼쳐지는 이야기니까 상상력을 기반으로 진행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 거죠. 하지만 무조건 상상력이 신선하면 괜찮아 이러는 건 아니고요. 소재는 상상에서 시작되지만 이야기의 전개는 현실성을 지켜야 설득력이 생길 텐데 이게 부족하면 개연성 논란이 발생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콜의 개연성은 어떠냐? 아쉬운 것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흐름상 현재에 있는 서연은 과거의 영숙에게 그 어떠한 영향도 미칠 수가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당연하죠. 미래에서 제 아무리 노력해봤자 과거를 바꿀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서연은 최대한의 방법으로 과거의 상황을 바꾸려고 저항을 해보지만 몇 가지 오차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상황이 바뀌더라도 과거의 영숙은 현재의 영숙과 기억을 공유하는 듯한 장면이 연출됩니다. 하지만 서연은 그러지 못하죠. 과거의 서연도 겪은 사건을 현재의 서연이 기억을 못하고 있다는 것이 그게 흐름상 필요했겠지만 설득력을 갖기에는 좀 어려웠던 부분이 아쉬웠습니다. 영화 초반에 보여지는 영숙의 입장은 무리한 설정에 가깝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무당인 신엄마에게서 학대에 가까운 처우를 받고 그걸 무기력하게 순응하고 있던 영숙은 나이가 어리지 않아요. 20대 후반이죠. 하지만 보통 아이들이 많이 보이는 모습인 젤리를 뜯어먹고 남겨두는 모습, 이건 영숙의 정신상태가 불안정하거나 미성숙했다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한 가지 사건을 계기로 갑자기 영숙의 전투력이 급상승합니다. 살인도 불사하죠. 무서워하거나 도망쳐야 할 영숙의 초반 설정이 무너진 시기가 됩니다. 게다가 흐름상 연쇄살인마라고 부를 범죄자가 된 영숙이지만 영숙의 입장에서는 그렇지가 않아요. 사실 그녀는 평생 감금돼 있다가 이제 막 자유를 알기 시작했고 그런 그녀에게는 오히려 세상이 냅두질 않는 것처럼 느껴질 테니까요. 한마디로 사이코킬러가 되어가는 거죠. 그렇다면 영숙은 미성숙했다기보다는 정신불안 상태였다는 것이 더 설득력이 있는데 오히려 연속적인 살인마의 모습에서는 미성숙한 어른이가 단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일을 저지르는 것처럼 보여지는 오류가 발생하죠. 영화는 내내 두 사람의 전화 연락이 아주 중요한 매개체인데 신기하게도 이 전화 연락은 쌍방향이 아닙니다. 서연은 연락을 하질 않아요. 못하는 건가? 모든 연락은 영숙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이게 이유가 있을까 싶었는데 끝내 이유는 나오지 않습니다.
콜은 새로운 시도다.
다만 추측해 볼 수 있는 건 아마도 서연이 연락을 취할 수 있는 설정이었다면 영숙이 폭주하기 전에 전화로 어떻게든 조치를 취해 보려고 했을 거고, 그러면 영화의 내용이 다소 복잡해질 수 있어서 아예 원천 차단을 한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쉬운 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의외로 놓치기 쉬운 부분들, 시시각각으로 바뀌는 서연의 의상이라던가 헤어스타일 등은 상황마다 변화를 주면서 흐름의 전환을 명확하게 표현해냈습니다. 그래서 개연성 점수는 별 5개 중에 2개를 빼고 싶습니다.
몇몇 리뷰나 댓글들만 봐도 엄청 많이 언급되더라고요. 바로 영숙 역의 전종서님. 살벌합니다. 무섭죠. 캐릭터를 이해하고 어쩌고는 제가 배우가 아니니까 감히 논할 것이 아니지만 단도직입적으로 말해서 배우 전종서 씨는 보이질 않아요. 그냥 영숙이만 보였죠. 그리고 영숙이는 확실히 미친 같습니다.
이 아저씨가 아까부터 멘트가 상당히 거슬리네.
극중 서연의 박신혜님은 예쁘고 미인이고 아름다웠습니다. 정상인의 범죄에서는 참 대단한 상황 대처 능력도 보여주고 욕도 차지게 잘합니다.
씨, 너 내가 찾아서 죽여버릴 거야.
연기력을 굳이 평해보자면 흠잡을 곳은 없었어요. 캐릭터가 확실한데 살리지 못했다면 연기력이 문제가 되는 것이 맞죠. 하지만 이번 콜에서의 두 사람은 캐릭터에는 정말 충실했다고 보여져요. 앞서 말한 대로 과거의 시간대에 있는 영숙이 여러모로 유리한 입장입니다. 현재에 있는 서연이 끌려가는 스토리는 당연할 수밖에 없죠. 하지만 서연은 할 수 있는 최대한을 발휘합니다. 그게 부자연스럽지도 않고요. 당연히 그게 긴장감을 위해선 대립의 구도가 되어야 하지만 애초에 대립이 불가능한 시간대의 두 인물이에요. 그런 인물들을 흐름에 방해되지 않는 연기력으로 보여줬다면 뭐 된 거 아닌가요? 문제라면 설정상의 캐릭터겠죠. 그래서 연기에 대한 평점은 굳이 뺄 별점이 없다. 우리가 보는 건 텍스트가 아니죠. 영상입니다. 당연히 스토리의 뒷심을 받쳐주는 것이 영상미라고 생각되는데 사실 이 부분은 평하기가 좀 애매해요. 애초에 영화의 큰 비중은 집을 기준으로 흘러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화를 주기가 어려워요. 하지만 앞서 말한 대로 영화의 흐름상 집을 벗어나는 연출이 어렵기 때문에 CG나 색감으로 변화를 주는 것이 전부였죠. 얼마나 골치가 아팠을까요? 어색하지 않게 변화를 만들어내기가. 그래서 그 노력에 박수를 오히려 드리고 싶어요. 이건 별 5개 중 4개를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그게 스토리가 신선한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타임슬립의 소재가 그렇기도 하고 현재와 과거의 다른 인물이 사건을 변화시켜 나가는 소재는 이미 많았기 때문이죠.
콜은 새로운 시도다.
더군다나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좋아한다는 권선징악의 결말을 이미 시청자는 중반부터 예상을 해볼 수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작가는 반전을 주려고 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이 반전이 갑자기 튀어나온 건 아니에요. 이게 대체 무슨 장면이지 싶었던 복선이 분명히 암시되기 때문에 억지로 다가오지는 않습니다. 이 복선으로 시작된 예견된 반전이 가만히 생각해보면 정말 소름 끼칩니다. 단순히 사이코 같았던 영숙의 치밀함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다만 반전이라는 전환점이 영화 안에서 충분한 설명을 하려고 하면 자칫 루즈해질 수 있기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처음 봤을 때는
이게 무슨 소리야?
더군다나 쿠키 영상처럼 보여지죠. 왜 그런 거 있죠. 이 영화를 만약 상영관에서 봤다면 극장을 나오면서 논쟁하기 딱 좋은 그런 거. 야, 그래서 죽은 거야? 아니지, 멍청아, 상상인 거지. 뭐 이러면서 말이죠. 이런 결과를 의도한 것이라면 5점 만점에 5.5점. 의도한 게 아니라면 5점 만점에 3점. 영화 콜의 총평과 관람평을 해보자면 흥미로운 영화를 보고 싶은 거라면 보세요. 하지만 현실 고증이나 개연성에 민감하시다면 좀 내려놓고 보셔야 될 거예요. 캐릭터의 행동의 이유를 찾거나 상황의 원인을 분석하기를 좋아하신다면 매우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한 줄로 요약하자면 타임슬립에 반전을 더했더니 두 번 봐야 되더라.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리뷰로 준비해 볼게요. 구독자가 조금씩 늘고 있습니다. 도와주세요.